할렐루야. 네, 잘 오셨습니다. 자, 민수기 삼십사 장. 이 삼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그려주신 설계도 같은 그런 장입니다. 이 가나안의 동서남북의 사방의 경계를 그려주셨죠. 또 그 광산교에서 다문화 사역을 함께하는 우리 이공주 집사님께서 매일 그 외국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학가다를 만드시거든요. 그거를 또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요. 작년 방에. 그 모양이 지금 오늘 삼십사 장에 설명하는 그대로 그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가나안은 너희 땅이 될 것이다 그랬죠. 또 십삼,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여러분에게 주라고 명령하였다. 또 한 가지 이십구 절에 보니까 가나안 땅을 백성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습니다. 너희들의 것이 될 것이다. 주다, 주라. 이렇게 명령하시죠. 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막 뭐를 막 주고 싶어 하시죠. 좋은 거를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주십니까? 자기의 자녀이기 때문에, 백성이기 때문에 그러죠. 아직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장골이 기대한, 거대한 족속들이 기다리고 있죠. 싸움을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근데 이미 주셨다. 나누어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시죠. 그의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고 최고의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죠. 이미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살까요? 이게 문제죠. 하나님이 다 온갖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는데 왜 나는 그것을 누리며 차지하지 못하며 어, 그럴까요? 한번 이것들 고민하면서 삼십사 장을 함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일, 이 절에 너희 땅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은 너의 땅이 될 것이다. 너의 지경을 넓혀주실 것이다. 좋은 것을 줄 것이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왜 내 삶이 늘 막연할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왜 희미해 보일까요? 정말 이루어질까? 하나님 정말 그렇게 하실까? 왜 의심이 들까요?
이것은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그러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헛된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신데 그 약속을 받는 내가, 내가 나의 믿음이 튼실하지 못하고 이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이런, 이런 것들이 의심이 들고 믿어지기가 힘들고 희미해 보이고 그런 것이죠. 믿음은 단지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봉사 많이 하고 예배 많이 드리고 직분을 얻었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믿음은 내가 갖고 싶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라 훈련과 인내와 순종을 통해 점점점 성장해 가는 것이 믿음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고향을 떠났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죠. 예수님도 순종하심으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순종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믿었기 때문에 순종했고 순종했기 때문에 행했습니다. 따랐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죠. 노아는 그의 가족을 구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 지셔서 온 인류, 세상을 구원하셨죠. 즉 믿음에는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땅을 주겠다 믿으면, 순종하면 따라가는 거예요. 차지하러 가는 겁니다. 힘과 정성, 노력과 땀을 쏟아야 됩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죠. 쟁취해야 됩니다. 그냥 얻어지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좋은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이제 믿는다면 순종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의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막연하게 그리지 않으셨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그 경계들을 디테일하게 그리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대충대충 하시지 않습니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우리의 삶을 계획해 나가시죠. 그런데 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 백성들을 보십시오. 이 이스라엘 백성들, 람셋을 떠난 이 백성들, 한 달이면 충분히 갈 그곳에 도착했습니까? 빠르면 십오 일 만에도 갈 수 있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믿음의 열매가 그렇습니다. 훈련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죠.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인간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브라함은 백 살이 되어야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아니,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데 아들 하나 없이 백 살까지 살았죠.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온갖 비난과 조롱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오늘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복된 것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내가 가서 차지하고 싸워야 되고 또 쫓아내야 되고 무너뜨려야 된다는 것. 이 믿음의 열매는 그냥 맺어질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삼 장에서 십이 장이 북으로는 어디다, 남으로는, 동으로는, 서로는, 자, 북은 큰 기준은 홀, 호르산, 홀몬산, 이 큰 산맥이 기준이 되고요. 동쪽으로는 또 이제 내려와서 요단강, 이 사해가 기준이 되죠. 남은 애굽과의 경계, 또 동쪽은, 아, 서쪽은 이 지중해가 이렇게 됩니다. 한번 사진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계를 정해주신 이유가 있죠. 가서 이 여호수아의 군대가 차지하면 차지한 만큼 더 멀리, 더 많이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확하게 그려주셨습니다. 너희가 차지할 땅은 이만큼이다. 대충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구체적으로 자세하고 세밀하게 일하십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계를 주신 이유는 내 삶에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경계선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영적인 경계선, 영적인 영역, 영적인 자리가, 위치가 있습니다. 경계선은 왜 주십니까? 넘어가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경계선을 주셨는데 이 경계선은 영역을 구분하기 위함이지요. 우리 인생에도 넘어야 하지 않을 경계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경계는 자유를 억압하고 제한하고 속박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그 정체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구별되고 거룩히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경계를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경계는 어디까지입니까? 내가 넘어가지 말아야 할 경계는 어디가 있을까요? 가정, 배우자, 자녀, 또 재정 문제, 교육 문제, 직장 문제, 주거 문제, 삶의 여러 가지 영역에서, 수많은 영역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경계가 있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경계, 지켜야 할 경계가 있다는 거죠.
또한 영적인 삶 안에서도 넘어서는 안 되는 경계가 있어요. 이것들을 구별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혜가 필요하죠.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경계 안에 살아야 우리가 참 자유를 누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경계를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불편해집니다. 불행해집니다. 가시가 눈과 옆구리를 찌른다고 했잖아요. 아프죠. 고통스럽고 괴로워집니다. 넘어가야, 넘어가지 말아야 될 선을, 경계를 넘어가면 고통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재앙이 따른다는 것이죠. 영적으로 침체됩니다. 시험, 시험에 빠지기도 하죠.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습니다. 억지로 하죠. 예배를 향하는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매일 성경이 옆에 있는데 잡히지가 않죠. 말씀을 읽는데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것. 관계가 단절된다는 것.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우리의 영적인 경계를 넘어갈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 안에 살아야 한다는 것. 오늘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계를 정해주신 이유이죠. 십삼 절과 십오 절 모세는 또 명령합니다. 제비를 뽑아 땅을, 땅을 분배하라. 그래서 이 제비 뽑을 지도자를 선출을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영적인 리더 아론, 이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과 또 군사적, 정치적 리더인 여호수아를 필두로 열 명의 지도자가 선출됩니다. 제비를 뽑는다. 이 제비 뽑는다는 것은 경쟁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더 좋은 곳을 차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두 맡기겠다는 순종의 의미입니다. 성경적이죠. 더 좋은 곳을 차지하려고 서로 싸우고 분열합니다. 인간이 그렇지요. 욕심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좋은 곳을 차지하려고 서로 분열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해 주셨죠. 이 이백만 명이나 되는 수많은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 모두 한 가족이지 않습니까? 하나의 뿌리지 않습니까? 한 공동체, 즉 나에게만 어디 주어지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교회도 똑같지요. 서로 경쟁하는 곳이 아닙니다. 질투하는 곳이 아니에요. 분열되어서도 안 됩니다. 이상하게 교회 안에도 이런 경쟁의 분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디 제자반은 더 잘 돼, 어? 더 잘 나눔이 돼, 먹을 것도 많이 먹어, 수도 많아. 경쟁하는 곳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지나가는 사람에게 강남, 강남에 있는 땅 백 평하고 광주에 있는 땅 백 평이 있는데 하나 가져가십시오 하면 백이면 백 명 다 강남을 선택하겠죠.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는 나는 됐습니다. 더 나누겠습니다. 더 드리겠습니다. 갖고 싶은 것을 양보하고 나누는 것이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번 바자회에도 많은 사람이 이렇게 초청 브이아이피를 위해, 태신자를 위해 당근 그 기부를 많이 했습니다. 목록이 쭉 나왔고 밖에 이제 전단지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더 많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그 파일로 받아봤는데 정말 좋은 물건들이 많이 기증이, 기증이 되었죠. 이렇게 브이아이피들이 복음도 듣고 또 그 선물을 하나씩 받아갈 수 있게 합니다. 또 막 가서 음식도 먹고 좀 마음이 열려서 초청주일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열매로 이어지면 좋겠죠. 예전에 바자회를 가면 어떻습니까? 지나가면 아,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우리 거 꼭 사야 됩니다. 거기 갔는데 비슷한 게 또 있죠. 거기 가서 또 사고 여기 가서 또 사다 보면 아주 팔이 무거워가지고 차에 놓고 하는데 왔는데 또 사라고 또 그럽니다. 아니 아까 샀는데 그러죠. 왜 그렇습니까? 자기 제자반의 이윤을 더 남기려고. 그 이윤을 남겨서 똑같이 남겨서 교회로 가는 건데 더 남기던 덜 남기던 똑같은 공동체인데 그런 나도 모르는 그런 경쟁 의식이 있다는 거죠. 우리 제자반이 더 많이 팔 거야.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이번 바자회는 물건을 공동으로 구매를 해서 이윤 없이 마진 없이 다 판매합니다. 그러니 경쟁이 없습니다. 똑같은 물건을 같은 좋은 값에, 이 저렴한 값에 공급하니 경쟁할 리가 없겠죠. 교인들은 그렇게 좋은 물건을 저렴한 값에 구입하고 또 우리 브이아이피들은 선물도 받고 음식도 대접받고 이렇게 사랑이 많이 넘치는 풍성한 바자회가 되기를 또 우리 밀알도 함께 협력해야 됩니다. 지금 바자회 하면요, 굉장히 이번 바자회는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한 지금부터 한 달 전, 추석 전부터 대책위원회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금요일 밤에 또 토요일에 계속 모여가지고 지금도 진행하고 있죠. 막 뭔가 만들어냅니다. 섭외도 하고 후원도 받고. 그냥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시죠. 모세 혼자 하지 않았습니다. 엘르아살 여호수아 도와줬죠. 각 지파의 대표도 뽑았습니다. 이 땅을 분배할 사명을 그들에게 분담하셨죠. 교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집, 교회는 일꾼이 핵심입니다. 각 부서에 하나님께서 그 일꾼을 선택하셔서 각각의 사명을 담당케 하셨죠. 우리 밀알두레 교회 목사님이 다섯 분입니다. 저희들이 출석 성도가 이 아이들까지 하면 한 뭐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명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명당 한 명씩 목사님이 있습니다. 리더는 열두 분이나 있죠. 또 교회학교 선생님이 리더도 겸직하지만 스무 분이나 됩니다. 예배, 예배팀이 있죠. 찬양, 악기, 또 방송, 안내, 또 행정과 운영을 도와주는 또 차량 운행, 주차팀, 재정관리, 또 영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중보기도, 전도팀, 또 심방, 상담, 뭐 성찬, 봉사, 성경 카페. 야, 뭐 이렇게 세보니까 정말 뭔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을 누가 합니까? 다 사람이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시죠. 이분들이 있기에 이 밀알두레 교회가 움직이는 거죠. 세워지는 겁니다. 오늘 삼십사 장은 미래의 지도를 보여주신 것과 같습니다. 아직 차지 않아, 차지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것. 건물이 짓기 전에 설계도가 나온 것처럼 설계도를 보면 그 건물이 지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처럼 앞으로 일어날 일들, 비전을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오늘의 비전, 나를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비전이 무엇입니까? 밀알두레 교회는 주보에 나왔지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 또 치유, 회복이 있는 예배가 중요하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기 위해서는 예배가 중요하다. 성령의 역사가 있는 예배, 찬양이 살아있는 예배. 또 두 번째는 일꾼이 핵심이기 때문에 사역자와 리더를 세우는 겁니다. 교사를 세우는 게 우리 교회의 비전입니다. 세 번째는 복음화, 세계와 한국 복음화를 위해 힘쓰는 교회. 마지막으로는 다음 세대 어린이 청소년을 위해서 학원 선교하는 교회, 다음 세대 위해 투자하는 교회, 이러한 비전을 갖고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함께하는 성도님들도 한 비전으로, 같은 비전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통해 그분의 비전을 이루어 가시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면서 각자 각자 필요한 곳에 보내주셔서 그 사명을 감당케 하셔서 하나님의 복된 일꾼들이 모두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아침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민수기를 통하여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시는 말씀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랬을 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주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을 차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하나님의 기업과 유업을 갖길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할 수 있는 순종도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가 갖고 싶다고 그 믿음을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을 통하여 내 믿음이 성장하고 전진하고 점점 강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땅의 경계를 그린 것처럼 내 삶에도 우리의 삶에도 경계가 있습니다. 이 경계들을 넘어가지 않게 하나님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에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또 우리 교회에게도 영적인 경계선이 있습니다. 이 경계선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 정체성을 확인하고 발견하고 세상과 구별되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정해놓으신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신 그 축복을 받으며 자유를 누리며 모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월 일일 바자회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협력합니다. 노력합니다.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고 순종하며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브이아이피들이 초청되어 좋은 시간 보내고 그들의 마음이 활짝 열려 하나님 초청 주일에까지 교회 예배당까지 나오게 되는 놀라운 열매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시는 모든 우리 실행위원들, 집행위원들 지혜 주시고 힘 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밀알두레 교회도 가서 한 파트 두 파트 담당하며 나아갈 때 밀알에게도 많은 브이아이피들을 보내주실 줄 믿고 순종함으로 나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드려진 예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받아주시고 이 기도 제목들 주님의 때에 광야를 통과한 그 때에 이루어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